자, 오늘 전사님이랑 같이 우리 친구들 자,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 볼게요. 어린이 예수님. 자, 우리 지난주 전사님한테 설교 들은 거 한번 복습해보자. 우리 지난주에 어떤 설교 들었어? 한번 이야기해볼 친구. 달란트 하나 줄게. 자, 지난주에 어떤 설교 들었어? 자, 부끄러우니까 전사님이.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자, 하늘에서 명령하셔도 되는데 소리치셔도 되는데 인간의 몸으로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어. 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고 했지 전사님이? 자, 수아. 맞아. 수아가 정확히 얘기해줬어요. 뭐라고? 우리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으셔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전사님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겪는 슬픔이나 아픔이나 외로움이나 배고픔이나 모든 것들을 다 겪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다고 전사님이 이야기했어요. 기억나죠? 네, 기억나. 자, 오늘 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랑 어린이 예수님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 나눌 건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기간 30살부터 33살까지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기간 이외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 우리 친구들처럼 우리 친구들 나이 같은 예수님을 담은 성경이 있어요. 딱 한 곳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 예수님이 유년 시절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 말씀이에요. 너무 말씀이 길어서 다 읽진 않고 전사님이 이제 설교하면서 같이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2장에는 어떤 사건이 기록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누구지? 맞아, 마리아. 아버지는 누구야? 몰라요 아니고 요셉. 자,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3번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중에 한 번인 유월절날 요셉과 마리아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유월절이 어떤 날이냐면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노예 생활을 하게 되잖아. 그러다가 모세를 통하여서 그 애굽에서 탈출하는데 그날을 감사해서 드리는 예배가 유월절이야. 그 유월절을 맞이해서 요셉과 마리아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은 어디 사셨을까? 혹시 아는 친구 있어? 예수님 어디 사셨을까?
마구간에 베들레헴 태어나시고 살았던 지역이 있어. 이거 맞추는 친구 달란트 한 개. 우리 기훈이. 이스라엘인데 어떤 특정한 지역이야. 자, 전사님이 힌트를 줄게. 우리 리니. 아, 맞아. 나사렛. 자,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사셨어요. 근데 나사렛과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는 몇 킬로였냐면 160킬로나 됐어. 자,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 당시에는 자동차도 없고 KTX도 없고 비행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걸어가야 돼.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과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160km를 걸어가셨어. 아마 전사님 봤을 때는 3, 4일을 꼬박 걸으셨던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예루살렘 도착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다시 예루살렘에서 나사렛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하루 정도 걷다 보니까 어머니 마리아가 좀 이상한 거야. 예수님이 없어진 거야. 예수님을 찾아봤는데 예수님이 없는 거야. 근데 어떤 친구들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에이, 마리아가 엄마 맞아요? 어떻게 아들 예수님이 없어진 것도 모른 채 다시 예루살렘에서 나사렛 갈 때 하루 정도 지나서 알게 돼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사람들이 살았냐면 먼 거리를 이동할 때는 남자와 여자가 따로 이동했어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따로 이동하기도 한 반면에 또 나이 든 사람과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구분지어서 나이 든 사람은 앞줄에 그리고 나이 적은 아이들은 뒤쪽에서 움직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는 예수님이 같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랑 같이 있는지 여기 무리에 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옛날 이스라엘은 어른 되는 기준이 남자는 13살 그리고 여자는 12살이 어른이 되는 기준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으로 치면 우리 성원이가 지금 결혼했어. 그리고 지금 우리 저기 유빈이가 임신을 했어. 이게 상상이나 돼? 안 되지. 근데 그 당시에는 어른의 기준이 남자가 13살, 여자가 12살이었어요. 그래서 아직 그 당시 12살이었던 예수님은 아이였기 때문에 뒷줄에서 그 일행의 그 무리에 따라갔기 때문에 마리아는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이 없어진 걸 알고 다시 발걸음을 돌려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계속 찾았어요. 예수님이 어딨지? 예수님이 어딨지? 우리 수님이가 어딨지? 예수님을 찾아다니는데 아무 데도 없었어. 시장에도 없었고 음식점에도 없었고 PC방에도 없었고 오락실에도 없었어. 없었지. 이를테면. 그런데 그러다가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고 찾다가 어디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냐면 우리 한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시작.
성전에서 율법학자들 사이에 앉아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면서 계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어디 계셨다고? 바로 성전에 계셨어요. 근데 이때 예수님이 몇 살이었다고? 12살. 근데 12살인 예수님이 어디 계셨냐면 음식점, 애들이 노는 놀이터도 아니고 바로 성전에 계셨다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때 그 다음 구절도 한번 볼게요. 자, 시작. 그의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슬기와 대답에 놀라워했습니다. 자, 마리아와 요셉이 3일 동안 예수님을 찾았어. 그러다가 결국 발견한 곳은 성전이었고, 성전에 가니까 예수님이 지금으로 치면 여러 전도사님들이랑 목사님들이랑 같이 토론을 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그때 예수님이 몇 살이었다고? 12살. 12살이었는데 그때 다른 곳에 가지 않고 성전에서 3박 4일 동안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도 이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예를 들면 누가 없어졌다. 예를 들어 노아가 없어졌다. 그러면은 노아의 엄마가 전도사님 전화하는 거야. 전도사님, 또 우리 노아 교회에 있지 않나요? 또 우리 성민이가 교회에 있지 않나요? 아, 얘 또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얘 또 밥도 안 먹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니에요? 이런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전도사님 좋겠어. 그만큼 예수님은 성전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했어요. 우리 그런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그런 12살 예수님 같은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되기 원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마리아와 요셉이 얼마나 3일 동안 찾았으니까 다급하게 찾았어. 아이를 잊어버렸을 때 그 부모님의 마음은 정말 찢어지는 거야. 근데 그렇게 3일 동안 예수님을 찾다가 예수님을 발견했어. 그랬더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야, 수님아, 야, 너 어디 있었어? 3일 동안 대체 어디 있었던 거야? 우리 출발할 때 왜 같이 출발하지 않고 왜 여기 있는 거야? 얼마나 너를 찾았는 줄 알아? 아빠가 수님이 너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근심하고 걱정했는지 알아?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시작. 대답하셨습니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모르셨습니까? 그렇게 3일 동안 요셉과 마리아는 아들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런데 결국 찾았는데 원래 우리 생각으로는 예수님이 아이 엄마 죄송해요. 아빠 죄송해요. 제가 잠시 한눈 팔고 있었나 봐요. 교회가 너무 좋아서 그냥 출발하는 것을 잊고 있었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생뚱맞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대사가 오늘 빨간 줄로 친 전선생님 친 게 예수님이 성경에서 가장 먼저 한 대사예요.
자, 우리 예수님의 대사를 우리 친구들의 입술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모르셨습니까? 왜 예수님이 성전에 있었을까? 우리는 알아, 그지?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고 하나님 아들인 예수님이기 때문에 성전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성전에 계속 있었어. 그런데 마리아는 몰랐나 봐. 마리아는 성령 때문에 성령으로 아들 예수님을 낳게 되고, 그리고 천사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낳게 되는 이전에 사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까맣게 있었나 봐. 잊고 있었나 봐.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에 있었다는 것을 가지고 혼내게 됩니다. 그런데 전사님은 오늘 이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모르셨습니까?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배는 무엇이냐 하면 다른 사람들은 성전에서 왜 하나님께 예배 드렸냐면 하나님이 무서워서 예배를 드렸어요. 이전에 애굽을 멸망하셨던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로 종노릇 할 때처럼 예수님을 안 섬기면, 하나님을 안 섬기면 내가 버림받을까봐, 내가 맞을까봐, 나라가 멸망할까봐, 내 일이 안 될까봐 하나님을 섬기려고 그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찾은 반면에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모르셨습니까? 예배는 무엇이냐면 우리 친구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나의 신이 아니에요. 나의 신이 아니라 바로 나의 아버지 되신 분이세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나의 신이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 누구였다고? 바로 나의 아버지셨어요. 우리 친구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어떤 친구들에게는 아버지라는 의미가 에이, 술만 많이 마시고 고함치고 소리 지르고 때리고 과묵하고 말씀도 잘 안 하시고 이런 아버지를 둔 친구들이 있다면 아버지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세요. 사랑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이야. 그 아버지 역할을 우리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신대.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섬겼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기 때문에 그 성전에 3박 4일 동안 있을 수 있었어요. 우리 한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시작. 여러분은 이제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업을 주실 것입니다. 자, 다음 말씀입니다. 자, 시작. 여러분이 받은 성령은 여러분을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노예로 만드는 영이 아니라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영이십니다. 다음이요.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종과 주인의 관계였어요. 자, 종들은 뭐야? 주인이 무서워서 주인이 돈을 안 줄까봐 일을 하고 섬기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라고? 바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예요. 아버지와 딸의 관계예요. 자, 그럼 어떤 친구 그럴 거야. 아니, 하나님이 남자였어요? 아버지, 엄마 하나님은 아니에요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것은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어떤 분이야? 집을 지키는 분이야. 가정을 지키는 분이야. 가족들이 의지하는 분이 바로 아버지야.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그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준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부를 수 있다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대요. 자, 우리 친구들이 돈이 없어. 무엇을 갖고 싶어. 그럼 누구한테 이야기해? 아빠한테 이야기해요. 그렇게 아버지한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아버지는 우리가 의지할 수 있고 기대할 수 있고 무언가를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아버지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아버지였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바로 아버지세요. 자, 저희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나의 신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나의 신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이 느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하나님은 나의 신이 아니고 멀리 계신 존재가 아니고 바로 내 옆에서, 아니 내 안에서 계시는 바로 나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전도사님이 오늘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 말씀을 통해서 아까 전에 예수님 이야기했죠. 마리아야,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것을 너희들은 왜 모른다고 이야기했어요. 모르냐고 이야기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확실히 알고 있었어요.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예수님은 확실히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난 앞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 인류를 구원할 사람이야. 나는 이 다음에 이 사람들 죄를 지고 십자가를 지고 죽을 사람이야. 예수님은 그것들을 알고 계셨어. 그런데 그 다음 말씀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예수님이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를 따라서 나사렛에서 돌아가고 그 후에 그들의 말을 순종했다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하나 문제 낼게. 자, 이 당시에 예수님의 나이가 몇 살이었다고? 12살. 그러면 성경에 다시 예수님이 등장한 때가 몇 살일까? 우리 은총이 몇 살이었을까? 아니야, 13살 아니고. 자, 선생님이 잠깐 얘기했는데. 우리 규훈이? 맞아, 30살. 자, 그러면 30살과 12살 사이에는 몇 년이 있어?
맞아. 18년. 그지? 18년이라는 시간이 있어요. 자, 그럼 무슨 말이야? 자, 이거 중요한 얘기야, 친구들. 자, 예수님은 12살 때 본인이 어떤 분인지 알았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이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 나는 이 사람들과 마리아와 요셉과 같은 사람이 아니고 나는 신적인 메시아고 우리 이 사람들을 구원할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 그런데 몇 년 동안? 18년 동안, 아니, 그건 좀 전사님 좀 그렇다. 좀 여기 거룩한 자리에서 18해 동안 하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말에 순종했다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기다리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을 예수님이 기다리셨어요. 본인이 물론 다 할 수 있었어. 왜냐하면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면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맞아요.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알아야 돼. 이것을 다시 말하면 전도사님은 순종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 자, 순종이 뭘까? 순종이 뭐야? 순종이 뭐야? 다른 사람들의 말을 하면 내가 따르는 거예요. 그런데 순종은 더 쉽게 말하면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하는 것은 순종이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은 순종이 아니야. 순종이 뭐냐면 내가 할 수 없지만, 내가 하고 싶지 않지만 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예수님은 그 순종을 하셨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이야기해 볼게. 자, 엄마가 노아한테 그래. 노아야, 노아야, 엄마가 노아한테 10만 원 줄 테니까 빨리 피자 사 먹고 빨리 PC방 가서 밤새도록 놀아. 이거 노아 할 수 있어 없어? 어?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노아는 아마 기쁘게 할걸? 자, 아니면 우리 소희한테 엄마가 와서 소희야, 친구네 집에서 밤새도록 놀고 집에 절대 들어오지 마. 소희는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지. 왜? 재밌고 기쁘고 원하니까. 그런데 이건 순종이 아니야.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볼게. 자, 우리 현준아. 현준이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전사님이랑 같이 에버랜드 가자. 그러면은 현준이는 아마 전사님 깨우기도 전에 아마 잠도 못 잘 거야. 그래서 밤새도록 기다려서 전사님이랑 같이 에버랜드에 갈 거야. 그런데 그래, 전사님도 가봤어. 자, 근데 현준이 다시 한번 물어볼게. 현준아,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전사님이랑 교회 가자. 그러면 현준이는 에버랜드 가는 게 좋아? 아니면 교회 가는 게 좋아? 에버랜드 가는 게 좋을 거야. 그런데 선생님 다시 한번 얘기할게. 순종은 뭐냐면 하고 싶은 것 그리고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게 순종이 아니야. 할 수 없지만, 하기 싫지만, 하기를 좋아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말이라면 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다음 말씀 시작. 이 땅에 계신 동안 스스로 낮은 자가 되시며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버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가 오늘 배운 이 예수님이 그 순종을 가장 먼저 하시고 가장 많이 하신 분이에요. 전선생님이 지난주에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이 신이신데 하늘의 모든 영광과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이것이 바로 순종이야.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순종하는 아이들을 가장 많이 좋아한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누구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부모님의 말씀도 순종해야 되고 선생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순종하는 친구들을 하나님은 가장 많이, 가장 많이 좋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전사님이 말씀에 결론 맺을게요. 전사님 오늘 조금 딱딱한 설교가 될 수 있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이야. 왜냐하면 올해 이 말씀이 우리 작은 예수마을교회의 목표예요. 주제 말씀이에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겼어요. 아버지로 믿었어요. 그리고 자신은 원치 않지만, 자신이 하고 싶지 않지만 그렇게 순종을 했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셨냐면, 자, 다음 말씀 볼게요. 오케이. 그 다음 말씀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선생님 대신 읽어줄게요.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입니다. 조용히 하고 잘 들어봐요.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더욱 자랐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예수님과 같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과 같은 작은 예수가 되어야 돼요. 자, 전사님이 말씀 마실 거야. 오늘 전사님이 두 가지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은 나의 신이 아니고 누구라고? 바로 나의 아버지세요. 우리 친구들은 아버지한테 모든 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 힘들면, 아프면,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으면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듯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에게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 아니고 사랑이 많고 우리 친구들을 안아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전사님 무엇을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줬냐면 바로 순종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하셨듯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돼야 돼요. 그러면 원인과 결과가 있듯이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면 전도사님이 그에 따르는 얻는 것이 있다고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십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더욱 자랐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작은 예수마을교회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더욱더 육체적으로 강건해지고 건강해지기 원해요. 그리고 우리의 지혜가 더욱더 자라나기 원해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 원해요. 그런데 그 비법이 오늘 성경 말씀에 있어요. 바로 아버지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섬기고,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절대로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믿고 그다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올해 2015년 우리 사랑하는 작은 예수마을교회 친구들이 반드시 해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전도사님이랑 같이 한번 기도해 볼 거예요.